반갑습니다. 와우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남자 귀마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와자타임 시즌투 두 번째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곳 제주도에 왔는데요. 지나가려? 원래 인트로를 우리가 밖에서 찍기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날씨가 <laughs> 도저히 지금 아, 너무 더우니까 일단 들어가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죠. 와우저 만나러 go go! 아! 아! 오늘 제가 제주도의 시청자분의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헬스크림 서버에서 죽음의 기사 찬규레기를 플레이하고 있는 제주경제통상진흥원의 강창규입니다.
와, 규레기씨. 이게 좀 그런데?
네.
찬규레기씨. 제 방송 진짜 오랫동안 보셨죠?
아, 네, 맞습니다. 그때 그 부산에서 방송하셨어요. <laughs>
그때면은 이천십구 년도 초반인데?
네, 맞습니다.
와, 몇 년째 찐 완전 시청자시고. 아니 근데 이게 신청해 주셨을 때, 아, 이거 저 자영업자 아닌데 신청해도 되나 물어보셔가지고, 어, 상관없다.
아, 맞습니다.
어떤 곳에서 일하셔도 우리 와우저 분들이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을 소개해 줄 수 있다면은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했는데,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요, 제주특별자치도 경제통상진흥원이란 곳이에요.
제, 아, 공무원은 아니고 그냥 공기관에서 이제 네, 근무하고 있는 거죠.
공무원 아니에요? 예. 그게 공무원이지.
아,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아, 달라요?
예.
어. 경제통상진흥원이 뭐 하는 곳인가요?
제주도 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분들의 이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판로랑 수출 또는 뭐 자금이나 일자리 등등 여러 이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판로, 특히 이제 온라인 판매에 큰 도움을 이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좀 죄송한데 여기 일하신 지 얼마 됐어요?
만 일 년 차 돼갑니다.
어, 한 십 년 일한 공무원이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그냥 뭐 무슨 일 하세요? 하면 저는 무슨 부서에서 무슨 일을 담당하고 있는 무슨 누구입니다.
예.
다다다다다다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그럼 이곳에서는 제주도와 관련된 물건들을 판매하겠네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저희 쪽에 이제 입점을 하기 위해서는 제주도 업체면서 제주산 원료를 사용할 것이라는 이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은 어떤 업체든지 입점해서 저희와 같이 협업할 수 있거든요.
예. 아. 예. 제주도에서 뭔가 물건이 다양하겠죠? 뭐가 있을까? 귤.
귤, 이 가장 대표적이고, 아예 좀 많습니다.
예, 귤.
저 이제 <laughs> 아, 아닙니다.
귤. <laughs> 나 귤밖에 몰라, 제주도 하면.
저희 이제 아래 내려가 보면은 이제 E제주숍 이제 전시 판매장이 있는데 거기 가보시면은 이제 이백 종 이상의 물, 물건들이 전시되어서 이제 판매되어 있고요.
예, 예. 네. 네. 어. 원료가 제주도 산인, 제주도에서 만들어지는 물건 이백 개가 넘게 있다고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오. 그리고 지금 사실 여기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데 와자타임 이 회 때 촬영에 또 우리 만세 형님도 지금 네. 네. <laughs> 아, 귤이 이렇게 나는구나. 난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나는 줄 알았지. 만세 형님도 여기랑 관계가 있으시다면서요?
아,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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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 이제 판로 쪽으로는 이제 입점되어 있지 않지만 이제 저희 다른 지원을 좀 받고 계시더라고요.
네. 뭐, 뭐, 뭐 하고 계세요, 형님?
<laughs> 대출. 제가 오늘 어떤 걸 좀 체험할 수 있죠?
오늘은 한번 진흥원 쪽에서 나가는 물건들을 이제 직접 한번 상세 페이지 만드셔가지고 <laughs> 온라인으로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좋은데요? 그럼 저보고 지금 홈페이지 만들라는 거예요?
아, 아니, 홈페이지까지는 아니고 그냥 나기님께서 한번 사진 촬영해가지고.
예. 어. 일 층에 전시 판매장이 있다고요?
아, 예, 맞습니다.
그럼 거기 한번 소개해보러 지금 한번 가볼까요?
아, 예.
가보시죠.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예.
와, 장난 아닌데? 엄청 넓잖아.
들어가셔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봐보시죠.
네. 어. 오, 색깔 엄청 예쁘네. 귤도 있고. 귤 전문가 잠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름에 어떻게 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하우스에서 골라 떼가지고 팍팍 굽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잠깐 여기 좀 보시겠어요, 여러분들? 저는 사실 삼다수만 먹거든요.
전국 전역에 팔리고 있긴 한데 싸게 나가고 있죠.
예. 잠깐만, 이거 지금 여기서 판다고 나왔던 거예요?
아, 맞습니다. 이것도 이틀이면 다 나갑니다.
아, 진짜요?
이 정도 양으로.
야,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
예, 좀 맞습니다.
이건 뭐야? 환도 있네, 환. 건강식품. 꿀이에요, 꿀?
아, 이거는 이제 초입니다.
아, 식초.
식초.
어, 과즙. 술안주. <laughs> 완벽한 술안주. 위스키 안주로 작살납니다, 진짜.
예.
네, 너무 좋았어요. 자, 이 물건으로 말씀드리자면 제 첫 번째 여자친구, 두 번째 여자친구, 네 번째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했던 육포? 제주 흑돼지 유명하니까 약간 제주 흑돼지 육포 이런 건가? 어, 맞네. 어, 뭐야? 뭐야? 제가 방금 만든 건 아닙니다. 예, 여기 있었네. 모든 게 다 제주산이에요, 제주산. 신기하다. 와, 근데 여기 있는 이백 개 넘는 업체들이 진짜 다 소상공인이거나 또 열심히 또 판매하시고 싶은 분들인데 홍보가 잘 돼가지고 이렇게 좀 판매가 잘 이어지면 좋을 텐데 상품들은 진짜 너무 좋은데, 그죠?
이백, 예. 예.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바당 캔들 이런 거 파는가?
아마 이쪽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뭐야?
예.
없는 게 없잖아. 그녀와 함께 여행 왔을 때 사갔던 이게 캔들인데 이렇게 제주의 바다를 담은 약간 그런 컨셉이랄까? 와, 코스메틱 제품도 있어요.
예.
공항이랑 가깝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좀.
공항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기 있는 상품 중에 뭘 홍보하면 조금 대표적인 홍보가 될까요?
음, 아무래도 전에 그 와자타임 시즌 일 이 화 때 귤을 한번 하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번 귤을
네. 네. 예, 예. 올라가서 제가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볼까요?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제통상진흥원에 와서 이 쇼핑몰에 판매될 귤을 제가 찍었고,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이 올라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하시는 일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도움을 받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은 소비자분들의 이제 관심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오늘 이제 먼 길 오셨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시청자분들께 조금 이제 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아까 찍으셨던 귤 제품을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 가격적이라던가 예, 할인
예. 예. 네. 할인. 어디서도 구매할 수 없는 가격으로 주십니까?
제가 최대한 그렇게 노력해, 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오, 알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역으로 제안 드려도 될까요? 추석, 또 명절, 대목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어차피 많이 파셔야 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예.
저희가 도와드리는 겸 도움을 받게 혹시 조금 이렇게 추석 특선 이런 걸 좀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추석 때 선물 위주로 이제 보통 상품이 구성되는데 그 부분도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제가 live commerce를 한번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우
대신에 정말 싸게 해주셔야 돼요. 아니, 검색해봤는데 딴 데서 더 싸다?
아, 예.
이러면 안 사, 사람들이.
그럴 일은 제가 없도록 마개님 보는 시청자분들께 제가 진짜 등쳐먹는 일은 없도록 <laughs> 예, 이제 식구 노릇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추석 특선 선물을 제주도 특산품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신다.
네. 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죠. 예. 훌륭하죠. 영상을 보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이제 내부전쟁 나오는데 게임 재밌게 즐겨주시고 이번에 와우 좀 다릅니다.
네. 네.
많이 다릅니다.
뭐 블리자드 직원이에요?
그리고 게임 즐기면서 저희 제주도 제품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내부전쟁 때 일 시즌 때 게임을 어느 정도 하실 거예요?
예. 신화 최정예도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한데 아, 맞습니다.
몇 시즌 하셨다면서요?
제가 라자게스까지는 했었는데 업적도 해야 돼, 수집도 해야 돼, 와켓몬도 해야 돼, 쐐기도 해야 돼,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업적은 지금 삼만 육천?
업적은 몇 점이에요? 뭐? 완전 와우 고인물인데요. 이건 편집할까요? 혹시 또, 또 관계자분들이 보시면은 제 저거 일 안 하고 집에서 <laughs> 전자 오락만 하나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아, 입사 전 이야기입니다.
아, 입사 전 얘기시구나.
<laughs>
근데 애사심이 진짜 느껴져요. 진짜 여기 계신 모든 관계자분들이랑 다 소통하고 모든 분야를 다 이해하고 계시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고 심지어 제주도 특산품까지 걱정을 하시는 정말 완벽한 공무원 마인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도 앞으로도 혹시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다음 설 때도.
좋습니다.
<laughs> 아, 예.
이번에 결과가 좋게 나오면은 저도 이제 목소리가 커지는 만큼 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네. 자, 혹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 중에 일을 소개하고 싶으시거나 제가 출연해서 재미난 추억을 함께 만들고 싶은 시청자분들이 계시면은 더보기란에서 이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재미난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인사드리는 우리 와자타임 시즌 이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